네, 안녕하세요. 보컬 트레이너 백지혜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이 곡을 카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팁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곡을 어떻게 카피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의 방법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첫 번째는요, 곡을 선택을 한 이후에 여러 번 들어보면서 곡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할 것을 추천합니다. 곡 분위기를 파악할 때는요, 장르나 아니면 슬픈 곡인지 좀 밝은 곡인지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을 첫 번째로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곡의 구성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1절 verse가 나오고 후렴이 나오고 다시 2절 verse가 나오고 또 후렴이 나오는 식의 곡의 구성을 파악하는 것이 카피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이제 가장 중요한 멜로디 카피를 하게 되는데요. 음정이랑 박자, 그리고 팝 곡의 경우에는 가사 또한 카피하는 범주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음정과 그리고 박자, 정확한 박자, 그리고 정확한 음정을 카피하는 것인데요. 대부분의 학생들이 그냥 가수가 부르는 음원을 틀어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따라 불러보면서 카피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저는 그것보다는 한 소절 한 소절씩 끊어가면서 카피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우선 처음 한 소절을 듣고 다시 끄고 혼자 불러보고, 다시 그 부분이 아직 완벽하지 않을 때 다시 들어보고 또 다시 한번 불러보는 식으로 했을 때 그 소절이 완벽하게 이해가 될 수 있고 정확한 음정과 박자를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팝곡의 경우에는 가사가 영어이다 보니까 입에 붙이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가사를 또 여러 번 읽어보는 것도 중요하고, 또한 박자에 맞춰서 가사만 따로 읽어보는 경우도 추천을 합니다. 음정과 박자가 정확하게 숙지가 된 이후에는요, 무반주로 불러보는 것을 추천할게요. 무반주로 불러본다는 게 가수 음원과 달리 내가 완벽하게 이 멜로디를 이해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, 또한 원곡이 너무 높을 경우에 자신이 원하는 음정 정도로 편안하게 불러볼 수 있고 또 여러 번 불러도 부담이 없기 때문에 무반주로 해보는 것을 추천할게요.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호흡과 곡의 표현, bending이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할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호흡은 어디서 호흡이 숨을 쉬는지, 그리고 내가 과연 그 텀을 다 부를 수 있을 것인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하고, 꼭 가수가 세 마디를 부르고 호흡을 했다고 해도 본인이 분위기상 네 마디, 다섯 마디를 갈 수 있다면 그렇게 부르는 것도 좋고, 또는 세 마디를 다 부를 수 없는 경우에는 두 마디 정도에서 호흡을 끊어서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음원을 듣고 카피를 했는데 도저히 이 구간에서는 내가 호흡을 다 채우기가 어렵다 할 경우에는 그 가수가 실제로 라이브를 했던 영상들을 찾아보면 실제 가수도 어디에서 호흡 한 번 더 끊어서 가는지를 또 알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영상도 한번 찾아볼 것을 추천합니다. 그리고 곡 표현 같은 경우는 바이브레이션이 어디까지 들어가는지, 그리고 호흡이 어디까지 끌어주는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고요. 또 bending이 어디서 들어가는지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면서 또한 여러 번 불러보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곡의 멜로디나 분위기, 그리고 디테일한 호흡이나 표현 등이 다 체크가 되고 나면 완벽하게 두세 번 이렇게 부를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. 이럴 때는 가수 AR에 같이 맞춰서 불러보고, 그 이후에 또 MR을 틀고 불러보고, 또 무반주로도 불러보고, 그렇게 했을 때도 완벽하게 부를 수 있을 때 한 곡의 카피가 완성이 됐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이후에 완곡이 다 되고 나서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조금 더 첨가하게 된다면 완벽하게 자신의 곡을 만들 수 있는 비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